여러분은 지금 오키나와에서 가장 고급 호텔이고 만족도가 높은 하레쿠라니 호텔 중앙 통로를 보고 계십니다. 이 호텔의 컨셉은 일본 사람들이 하와이를 되게 좋아하죠. 마치 내가 하와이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을 오키나와에서 최대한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그런 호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십오 년 가까이, 그리고 필리핀에서 오 년 가까이, 일본에서 이 년 이상, 네, 이십 년 이상 해외에서 생활을 하고 있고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인 아내와 국제 결혼해서 지금도 일본 오키나와에 정착해 살고 있는 나름대로 해외 경험이 풍부하다고 생각하는 국제아재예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일본의 요모조모 그 세 번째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일본 사람들은 메뉴얼이 없으면 우왕좌왕한다, 굉장히 당황한다, 예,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과연 맞을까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백 퍼센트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일본에 정착해 살기 전에 그 이야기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살아보니까 맞더라고요. 오늘도 저희 아내와의 에피소드, 그리고 우리 아들과의 에피소드를 한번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일본 사람들의 어떤 매뉴얼에 대한 중요성, 그리고 그 매뉴얼이 없을 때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아내가 모든 일본 사람을 대표할 수는 없습니다. 저도 여행을 굉장히 좋아하고 저희 아내도 여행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여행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 두 사람의 여행 스타일이 굉장히 달라요. 저는 여행을 어디 가게 되면 가장 먼저 선행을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제가 가려는 그곳에 대한 간단한 스터디를 합니다. 그곳의 문화라든지 언어라든지 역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공부를 해요. 아는 만큼 보인다고. 여러분들도 혹시 여행을 가실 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지 마시고 목적지 관련된 어느 정도의 스터디를 좀 하고 가시면 훨씬 더 풍성하고 의미 있고 재미난 여행이 될 것입니다. 네, 얘기가 좀 샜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도 아내도 여행을 좋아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여행 일정을 짜는데 굉장히 러프하게 짭니다. 예를 들어서 일주일 여행을 간다 그러면 간단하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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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짜고요. 실제로 제가 여행을 갔을 때 예를 들어서 A라는 곳에 원래는 세 시간만 머물 계획이었지만 너무 좋아. 그러면 거기서 일 박을 하거나 이 박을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무튼 여행지에 가서 나의 기분, 감정, 상태, 여러 상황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이 여행 스케줄이 flexible하게 변하는, 예, 좀 그런 이제 여행을 저는 하는 스타일인데, 저희 아내 같은 경우는요, 아주 디테일하게 꼼꼼하게 일정을 짭니다. 그리고 하다못해 어디서 밥을 먹고 어디서 차를 마시고 어디서 사진을 찍고 굉장히 디테일한 조사와 계획을 하고 플랜을 짜서 그 본인 스스로가 만든 여행 매뉴얼과 규칙에 따라서 여행을 착착착 합니다. 지금 이제 몇 년 같이 살다 보니까 부부가 서로 닮아간다고 <laughs> 반대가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와이프처럼 조금 더 예전보다는 디테일하게 여행 일정과 계획을 좀 짜는 편이고요. 저희 아내는 오히려 이제 저를 닮아가면서 조금 더 러프하게, 좀 flexible하게 이렇게 여행 계획을 좀 짜고, 예, 역시 부부는 일심동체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요리를 할 때에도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대충 손대중, 눈대중으로 요리를 합니다. 저희 부모님, 뭐 할머니들 다 마찬가지죠. 사실 저희 부모님도 무슨 종량 컵, 종량 수저 이런 거 쓰지 않아요. 그냥 한 줌, 두 줌 이런 식으로 어머님한테 또 시어머님한테 배운 대로, 할머니한테 배운 대로 그냥 뭐 간장 밥 숟갈로 몇 숟갈 이런 식으로 하고, 또 요리를 하는 시간도 대충 감각으로 뭐 몇 분을 끓이고 몇 분을 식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요리를 합니다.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저희 아내 같은 경우는요, 레시피에 나와 있는 그대로, 매뉴얼에 나와 있는 그대로 정확한 종량 스푼을 쓰고 정확한 종량 컵을 쓰고 또 타이머를 딱 맞춰서 몇 밀리리터, 몇 씨씨, 몇 그램 저울로 재고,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센 불로 뭐 삼 분을 끓이고 약한 불로 오 분을 끓이면 정확하게 타이머를 맞춰서, 네, 아주 그냥 요리하면 삑삑삑삑 난리가 아니에요. <laughs> 정확하게 매뉴얼대로 요리를 합니다. 물론 뭐 식당을 한다거나 뭐 프랜차이즈를 한다면 정확한 레시피대로 매뉴얼대로 요리를 만들어야 그 맛과 퀄리티가 일정하게 나오겠지만, 음, 저는 조금 우리 그 어머님 스타일대로 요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여행을 하거나 요리를 하는 스타일만 봐도 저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아내와. 아, 그리고 작년에 또 이런 일이 있었어요. 저희 아들의 노트북이, 이제 아들이 뭐 미술도 하고 또 게임도 하다 보니까 컴퓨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더라고요. 나름대로 스펙이 좀 괜찮은 노트북이 있는데 갑자기 모니터가 망가진 거예요. 얘는 컴퓨터를 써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아버지한테 컴퓨터를 새로 사달라고 하기에는 좀 미안하잖아요. 그리고 어, 작년에 뭐 코로나 때문에 뭐 아버지의 사업도 좀 지지부진하고 하니까 이 친구가 알아요. 아버지를 이해를 합니다. 그러더니 아버지, 갑자기 제 노트북 모니터가 나갔는데 아버지한테 컴퓨터를 새로 사달라고 하면 아버지가 부담을 느끼실 테니 본인이 지금 어, 조만간에 데스크탑을 하나 괜찮은 걸 맞추려고 돈을 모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만 더 모으면 살 수 있는데 그때까지 아버지가 모니터를 하나 사주시면 어, 좀 좋은 걸로, 그러면 본인이 몇 개월 뒤에 돈이 다 모아지면 어, 데스크탑을 하나 사겠다. 그래서 그때까지 임시로 당장 컴퓨터를 써야 하니까 아버지 모니터 하나만 사주세요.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대견합니까? 그래, 가자. 그래서 아들과 함께 근처 가전제품, 전자제품 양판점을 갑니다. 뭐 우리로 치면 하이마트 같은 곳이죠. 원래 이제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면 가격이 좀 싸긴 한데 아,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배송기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고 이곳이 오키나와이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오래 걸리고 뭐 당장 저희 아들이 컴퓨터를 써야 되니까 예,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양판점에 갔습니다. 그래서 아들이랑 여러 모니터들을 봤는데 어우, 엘지께 스펙도 우리 아들이 원하는 스펙이고 가격도 좀 합리적으로 나온 모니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또 국산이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그 모니터를 사려고 했는데 제가 구글링을 하다 보니까 이런 글을 본 것 같아요. 노트북에서 케이블로 모니터와 연결해서 이제 호환을 해서 쓰게 되는데 단자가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그런데 단자가 같더라도 같은 종류의 케이블이라더라도 일련 번호가 다르면 안 나오는 경우가 있다라는 그런 글을 제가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아들도 거기까지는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야, 좀 지금 사지 말고 너 내일 바쁘냐? 아들이 어, 내일 시간 있어요 아버지. 어, 나도 내일 시간 있는데 그러면 네 컴퓨터를 갖고 오고 저희 집에 있는 큰 티비랑 저희 아들 컴퓨터랑 연결해가지고 영화도 보고 하기 때문에 그 케이블은 있거든요. 다음 날 아들의 노트북과 호환이 되는 케이블을 들고 다시 양판점을 찾아갔습니다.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거고 전원도 들어와 있는 거니까 그냥 이렇게 꽂아서 확인해 보면 되는데 여기가 또 일본이잖아요. 그래서 또 예의를 갖춰야 되니까 그냥 하려다가 종업원을 불렀어요. 그래서 상황 설명을 하고 한번 이렇게 케이블과 연결해보고 이게 호환이 잘 되면 바로 새 물건으로 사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 종업원이 굉장히 당황하는 거예요. 이 스태프가 막 한참 고민을 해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 이게 외부에 손님이 가져온 기기와 연결을 하면은 매뉴얼상 그게 안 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무슨 문제가 되느냐. 뭐 <laughs> 그냥 바로 살짝 연결만 해보면 되는데 이 친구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극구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은 이 제품을 사가지고 집에 가져가서 이 케이블과 연결을 해서 틀어보고 만약에 호환이 안 되거나 화면이 안 나오는 경우에 반품이나 교환이 가능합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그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건 소비자가 잘못 샀기 때문에 새 제품을 일단 뜯었고 전원을 연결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반품도 안 되고 교환도 안 되고 연결해서 실험도 못 해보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도 이제 갈피를 못 잡겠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 <laughs> 그래서 그 종업원이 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조금 더 나이가 지긋한 경험이 많아 보이는 스텝이 있는 거예요.
다른 스태프를 불렀어요. 그분한테 또 설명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분도 당황해요. 한참 생각을 하더니 아, 잠깐만 기다리라고 자기가 점장한테 물어보겠대요. 그러더니 점장을 불러갖고 오는 거예요. 저희가 얘기했던 그 스태프보다 좀 더 어려 보이더라고요. 근데 유니폼 색깔이 틀려. 좀 뭔가 있어 보여. 점장 티가 나더라고요. 점장이 딱 와요. 세 번째 같은 설명을 했어요. 그랬더니 점장이 막 고민하더니 원래는 안 되는데 우리 고객님이 컴퓨터도 갖고 오셨고 케이블도 갖고 오셨으니까 한번 저희 종업원의 입회하에 고객님이나 아드님이 하지 마시고 저희 종업원이 직접 연결해서 나오면 구매를 하세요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저희가 입회하고 그 나이가 좀 지긋한 종업원이 연결을 했더니 모니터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모니터를 사갖고 왔습니다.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일본에서 생활하면서 뭐 상점에서 뭐 물건을 사거나 서비스를 가입하거나 아니면은 행정 또 서비스를 받을 때가 있잖아요. 관공서에서. 이럴 때 이 매뉴얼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매뉴얼의 행과 행 사이의 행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매뉴얼에 딱 안 맞는 그런 상황이 발생될 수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 물어보면요, 정말 대부분 다 굉장히 당황하고 본인이 판단을 못합니다. 관공서에 가서도 저는 이제 외국인이잖아요. 행정 업무를 보시는 공무원분이 일본 사람들이라면은 정확하게 그 룰을 알고 있는데 저는 외국인이니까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요구하는 서류나 이런 것들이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 제가 외국인이라 이제 이런 거는 좀 어렵고 이거 대신 이런 걸 좀 준비하면 안 되겠습니까? 똑같은 의미가 있는 건데 이렇게 얘기하면 이 공무원이 정말 당황을 해요. 그리고 다른 공무원을 막 불러요. 둘이서 한참 얘기를 해요. 그 이야기를 들은 공무원도 되게 당황을 하고 막 우왕좌왕해. 그러고 나서 뭐 과장님이든 부장님 같은 되게 높으신 분을 불러요. 그럼 그분이랑 또 셋이서 막 회의를 해요. 거기서 막 얘기를 하고 나서 이제 그 높으신 어른분이 오셔서 아, 이거 제출하시면은 아마 될 것 같습니다. 확실하진 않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해주십니다. 아무튼 정말 일본 사람들은 저희 아내도 그렇고요. 이렇게 잘 짜여진 매뉴얼과 룰대로 착착착 움직이는데 정말 이것이 없으면은 굉장히 당황한다. 어, 우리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때는 이런 일본 사람들의 성향이 굉장히 답답하다, 그리고 느리다, 뭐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저도 그러니까. 그런데 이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어, 이렇게 보니까 조금 실수를 줄여주는 것도 있더라고요. 왜? 그대로 매뉴얼에 나온 대로.